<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쯤에 올 줄을 알았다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우리가 성경을 읽든지 설교를 듣든지 할 때에 물론 기분도 좋아야 되고 마음도 상쾌하고 어, 기뻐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외부의 것이기 때문에 속이 바로 되어 가지고 나온 것이라고 하면 좋지만은 속이 바로 되지 못하고 껍데기로만 된 것 같으면 헛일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도 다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상쾌함도 있고 모든 쾌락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 평생 기쁘게 즐겁게 이렇게 살려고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 믿는 사람들이 가진 기쁨이나 즐거움이나 쾌락은 성경이 말한 그런 기쁘고 즐겁고 쾌락스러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기쁘고 즐겁고 상쾌한 이것은 안 믿는 사람들이 가진 그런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껍데기는 같지만은 속의 알맹이는 다르죠. 믿는 사람들이 성경을 읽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든지 할 때 기분이 좋고 상쾌하고 개운한 이것으로 우리는 은혜 받은 것이라 표준하면 껍데기가 되기 쉽습니다. 불신자들도 이런 쾌락이 있고 성령의 사람들도 이런 쾌락이 있기 때문에 껍데기 볼 때는 이 사람이 기뻐하는 것이나 저 사람이 기뻐하는 것이 구별 못할 만치 똑같이 보여지지만은 속의 알맹이는 완전히 다릅니다. 모든 불신자로서는 자기 중심에 맞으니까 다 기뻐하고 상쾌하게 여기지만은 성령의 사람은 진리를 발견할 때 진리와 접하고 영광과 접하고 주님의 피와 접하는 이 역사로 인해서 기뻐하게 되니 그 기쁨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리게 예배를 통해서 아주 기쁘고 마음에 상쾌하고 개운하니까 참 나는 은혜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만족하나 살펴보면 자기 중심에 맞아서 기뻐하는 그 기쁨은 은혜 받아 기뻐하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자기가 진리를 들어 깨달으려고 할 때에 참 이해되지 않는 그것이 이제 깨달아지고 인정되어지고, 이래서 주님의 피와 자기가 하나가 될 때 오는 그런 기쁨을 자기의 기쁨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여자라고 하면 똑같이 매를 갈고 있다, 이렇게 여기에 표현하고 있는데, 옛날 곡식을 추수해서 껍데기를 벗겨야 하니까 껍데기를 벗기고 또 그 알맹이를 다 갈아가지고 가루를 만들어서 떡을 만들어 먹는 것이 팔레스틴 지방의 그런 일이요. 우리나라도 벼를 껍데기를 벗길 때에 과거에는 방아를 찍는다고 해서 이래서 껍데기 벗기는 일을 한 것이죠. 이와 같이 여기에 한 말도 똑같이 같은 일을 한다 말입니다. 매를 갈고 있는 것은 여러 종류의 곡식을 넣어서 하나가 되도록 만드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런데 하나는 멸망을 받고 하나는 구원을 얻는다. 똑같이 그렇게 했는데 어떻게 하나는 구원받고 하나는 멸망받는가? 믿는 사람들이 설교를 들을 때에 마음에 기쁘고 상쾌하고 이것이 돼야 은혜가 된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니까 그만 교회를 오면 박수를 치고 춤을 추고 힘껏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시원하고 기쁘니까 오늘은 참 은혜가 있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말을 하고 그런 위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교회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매를 가는 것이나 일하는 것이 외부로 보기에는 꼭 같지만은 속에 알맹이가 틀려서 하나는 멸망받고 하나는 구원 얻는다 하는 이것을 우리는 바로 잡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구원 얻을 수 있는 그런 자기가 되는가 하는 것을 바로 찾아가야만 합니다. 교회에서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다 믿음이 좋은 줄로 생각하지만은 교회 일을 할 때 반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 반대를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교회 일을 하려고 하면 열심히 앞장서서 일을 잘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반대하는 사람은 믿음이 없고 나쁜 사람이고 열심히 교회에 충성하는 일을 하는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닌가 그렇게 보지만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교회 진정 해치는 사람은 열심을 내는 가운데 있는 사람인지, 교회를 해치는 사람은 교회 일을 반대하는 사람 가운데 있느냐. 교회 일을 반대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어느 누가 봐도 틀렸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은 교회를 크게 해치지 못하지만은 열심히 있는 그 사람은 오히려 더 교회를 거꾸로 멸망시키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집사가 장로와 권사요, 목사요 열심히 하기 때문에 도리어 교회를 망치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님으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지만은 그 속에 자기 중심이라는 것이 나서서 열심히 할 때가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주님의 피와 성령과 진리로 인하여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집사도 장로도 권사도 열심히 하는데 똑같이 열심을 하지만은 자기 중심이 주장이 되어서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 주님의 피와 성령과 진리가 그를 붙들고 역사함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니까 교회를 망치는 것이 교회를 반대하는 사람이 망치는 것보다 목사가 망치는 것이 많고 장로가 망치는 것이 많고 집사가 권사가 망치는 것이 많습니다. 그것은 그 속의 중심이 달라져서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두 사람이 똑같이 일하지만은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똑같이 복음운동을 하고 똑같이 회개운동을 하지만은 그 운동하는 것이 무엇으로 인해서 하는가 하는 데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결혼할 때에 읽는 성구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듯 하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요 비밀을 말한다고 말씀했습니다. 두 육체가 하나가 된다는 말은 남녀 두 사람이 결합해서 동침하는 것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두 사람이 이제 한 구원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을 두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각각 제 구원을 저 혼자 이루지만은 결혼한 이후에는 두 사람이 합하여서 한 육체 구원을 이루는 것이 되기 때문에 가정교회 구원이라, 가정구원이라, 부부구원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은 남편이요, 성도는 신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간부는 세상이라 이렇게 말하죠. 그것을 성경을 바로 보고 알아야 하는데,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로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는고 하니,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모든 것을 책임지고 또 하나님의 것을 다 우리가 자기 것 삼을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은 나를 주장하시고 나는 하나님에게 순종하여 사는 요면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주님은 신부라, 아, 저 신랑이라, 우리는 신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가는 일을 한다고 하지만은 어떤 사람은 구원을 잘 이루고 똑같이 일을 했는데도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바로 이루지 못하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원을 바로 이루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고 말씀을 한 것입니다. 깨어 있으라. 깨어 있는 것은 생명이 있는 자가 생명으로 활동하는 것을 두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자기가 무엇으로 인하여 동하고 정하는가? 자기가 똑같이 회사에 다니고 있지만은, 똑같이 사업을 하고 있지만은, 장사를 하고 농사를 짓고 있어도 주님으로 인하여 한 것인지 순전히 자기 중심, 자기 욕심으로 인하여 한 것인지 이것을 우리는 구별해야 합니다. 구원되는 것은 자기가 열심히 복음운동 했으니까 구원됐겠지, 전도했으니까, 다른 사람 위해서 수고했으니까 구원됐겠지, 많은 사람을 모아서 이렇게 교회를 크게 해서 양육했으니까 구원 잘 됐겠지. 아닙니다. 적은 교회나 큰 교회나 이런 복음운동이나 모든 사회 활동도 다 무엇으로 인해서 그 일을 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것만 구원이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구원 얻는다 하는 것은 자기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얼마나 움직였느냐, 하나님으로 인하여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길러졌느냐. 하늘나라는 주님이 왕이요, 주님이 주권자요, 당신 뜻대로 움직여지는 이 세계가 하늘나라입니다. 그러기에 이 하늘나라의 가치와 대우와 환영은, 실력은, 부요는 얼마나 자기가 하나님과 하나 되었느냐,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 수 있는 자 되었느냐 하는 여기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결혼해서 사는 것도 남녀가 만나서 재미있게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따라 주님에게 피종되어서 사는 남편이 되도록 전 힘을 기울여야 하고, 주님 따라 동하고 정하는 남편 따라 동하고 정할 수 있는 자기가 되는 데서 가정을 통해서 자기 구원을 잘 이룰 수 있는 것이지, 그저 두 사람 의논 받아서 재밌게 지낸다고 그 가정이 성공되어진 것 아닙니다. 가정교회의 구원도 그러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도 여기서는 주님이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지 주님이 시키는 그대로 피동되어 사는 요 연습, 요 실력을 길러갔으면 그는 영원히 하늘나라의 쓰임을 받을 수 있는 능력 있는 가치 있는 부유한 자기로 영생할 수 있는 이 구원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끄고 진리와 하나 되고 영광과 하나 되고 주님의 대속과 하나 되어 살 수 있는 자기가 되어져 가도록 여기에 있는 힘을 다 기울여 사는 것이 우리 구원을 바로 이루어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